가수 후니정의 팬클럽 대후사랑 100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해온 것만큼 앞으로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같이 힘을 모아서 우리 대후사랑 크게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대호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어디에 왔을까요?
네, 오늘 이곳은요, 광명역 근처에 있는 테이크 호텔입니다.
네네. 예. 어휴, 광명역이 보이네요.
아, 네.
우리
우리
와.
지난번에
창원 갈
아,
창원 갈 때
때,
그러네요.
KTX
아,
KTX
탔던 바로
맞아요.
광명역.
세상에
네.
거기네요.
광명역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세상에 이런 변이.
네.
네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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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우리가 온 이유가 있죠.
네.
첫 번째 이유는?
아, 집사님 환갑 기념으로?
네.
음,
영상을 찍으러 온 거죠.
네네.
그렇죠.
예, 예.
네.
1년 내내 환갑잔치.
아, 맞습니다.
예, 10개 찍어야 됩니다. 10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네네.
거의 다
그러게요.
그러게요.
벌써.
왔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네. 음.
네.
여기 왜 왔을까요?
우리 저 후니정님 만난 지, 후니정님을 만나서 이 영상 작업을 하기 시작한 지 딱 1년 되는, 네, 1주년
예. 네. 예. 예. 그렇죠. 첫 영상을 저희가
맞습니다.
기념
네.
어디서 녹화를 했죠?
신라호텔.
신라호텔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호텔에서
네.
네,
<laughs>
녹화를 하게 하시는 놀라우신
네,
네.
하나님이십니다.
네,
아, 네.
예, 저희가 버킷리스트로 신라호텔을 갔는데 세상에 우리 훈이장님을 만나는 바람에, 아니죠, 만난 덕에,
그러네요. 네. 네. 네.
네, 만난 덕에
네.
예, 저희가 거기서 첫 영상, 예, 예.
먼복이 터져서, 네, 우리 훈이정님을, 네, 음, 네,
그래서 그날 우리가 그 노래 대박 날 거야 응원가, 예, 그거 연습했지 않습니까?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내보내려고 했어요. 빨리 만들어서 첫 회로.
네, 음,
네.
그런데 세상에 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한번도
네.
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쵸. 왕초 보니까 뭐 할지도 모르고,
네네. 네, 또 우리 밤마다 또 연습도 해야 되고,
네.
네, 맞습니다.
아무리 오디오라도 읽기는 하지만 보고 읽어도 너무
네, 네.
그렇죠.
맞아요.
이상하면 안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 우리가 연습을 해야 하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래서 결국은 그 연습하느라고 시간이 늦어져서
네,
네.
하나님이 노래방을 먼저 시작을 하셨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우리 훈이장님의 대표곡 대박날 거야가 첫 번째
네. 대박 날 거야. 네.
네, 음, 네,
대후사랑 유튜브 영상으로 나갔습니다.
네.
예, 그 뒤로 이제 이야기방이 세 번째로 나갔습니다.
음, 음, 네,
네.
우리가 진짜 그 이야기방 할 때 싸움도 많이 하고
네, 네,
네.
속도 많이 상하고, 그 더운 여름에 녹음
<laughs> 네.
네.
딱 시작하면
네.
지금도 싸움 하지 않습니까?
또 우리 선풍기도 못 틀었잖아요.
아, 그랬죠.
문 다
맞네요.
네.
닫아놓고
예.
더운데 문 닫고 선풍기 끄고 얼음 아이스팩 하나씩 끌어안고.
세상에. 그래도 생활의 지혜가 있으신, 예, 생활의 지혜가 있잖아요.
아, 네네.
네.
아이스팩 안 하면 된다고.
아, 예, 맞아요,
네.
해서 이제 아이스팩 수건에
맞아요.
네.
싸서
네.
예.
안고 우리 그렇게
네.
맞습니다.
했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또 하다가 생활 소음,
네네.
예.
밖에서 우리 식구들 소리가 들립니다.
네. 네.
네, 네.
다시 <laughs>
그렇죠.
아, <laughs>
원위치. 네. 세탁기
그렇게
그랬었군요.
소리.
네.
네.
하면서 세상에 우리가 그렇게 녹음을 했잖아요.
음.
예,
맞습니다.
그렇게 된 지가 1년 됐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리고 또
어, 벌써,
예, 맞아요.
서울에서까지.
네.
막 우리가 열정에 불타가지고
음, 네.
네,
일주일에 한 개씩 해야 된다
네.
맞아요.
해서 일주일에 한 개 했더니 도저히 불가 해서
<laughs>
<laughs> 네,
그 다음에 2주로 이제
그쵸. 네.
네, 네.
이렇게 길어졌거든요.
그냥 안 해본
예.
2주 했더니 또 어려웠습니다.
자로서 무지막지한 계획이었죠. 맞습니다.
3주로 또 길어졌잖아요.
네네, 네.
네.
그것도 또 어려웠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왜냐하면 영상이 자꾸 늘어났거든요.
네,
네.
노래방 해야죠.
네.
이야기방 해야죠.
네,
맞아요.
일상이 작품인 듯 해야죠.
네, 네,
또 만나서 연습도 해야죠.
예, 하다 보니까 세상에 한 달에 한 번으로 늘어났잖아요.
네. 음,
네.
그렇게 이제 오디오를 하다가 오디오만 쭉 할 줄 알았더니 우리 하나님이 또 아니다.
네. 그러게요. 예.
아, 예.
이제 비디오 해야 된다.
음, 그쵸.
예, 맞아요.
해서 또 우리가 또 비디오를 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네,
이 비디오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
네.
네.
했더니 세상에 설날 특집에
네.
아,
비디오를 찍게 하셨잖아요.
그렇죠.
아, 네네.
한복
집에서.
맞습니다.
입고.
예.
한복 입고, 네,
찍어서 봤더니 어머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laughs> 어머머.
네,
네네.
해서 또 용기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시작을 딱 했죠.
네네. 네.
예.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무슨
음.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문제가요?
우리 서기님이 뚱뚱하잖아요.
아, 아, 네.
아, 아.
이런 또 비디오 하기가 또
아유,
아, 처음에 참 많이 그 마음이
애매스러웠습니다.
아유,
어려워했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사이즈를 줄이나 <laughs> 해가지고
네. 네. 네.
아우, 네,
이렇게 가려주기, 한 발 앞에 서기, 뭐
네네네.
예,
네네.
이런 거 해가지고 줄이고 줄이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네. 네.
예.
네.
여기까지 불러오고
아유,
네네.
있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예, 그래도 용기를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는 그래도 이렇게 굳이 이렇게 반
네,
예, 그러니까요.
안 가려줘도 그래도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만큼,
예. 뭐 이제 하다 보니까
네,
그쵸.
사람이라는 게 다 이렇게 욕심이 나지 않습니까?
어, 그죠.
네.
그렇죠.
니네 다 하는데 나는 안 하냐?
그렇지. 또 사람이 맞습니다.
뭐 나만 똑같을 수 없지 않냐.
또 본인이 나온 게 뭐 하다 해도 계속 영상을 보면 본인은 없고 우리만 계속 하면 또 거시기 뭐시기한 마음이 있단
예. 네. 예. 그렇죠. 거시기가 나죠.
아,
예.
말이에요. 그거,
그래서 그런지
아, 네.
그렇죠.
횟수를 더할수록 용기를 내는 모습이 막 보입니다.
그쵸. 그렇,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이제 뭐
음,
네,
이러저러 하면 이렇게 찍어 보니까 우리 서기님이 촬영을 제일 잘하잖아요.
음, 음. 네. 그런 것
네.
이제 촬영 기사로 이렇게 쓰면 되고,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필요할 때 이렇게 또 토크할 때 셋이 딱 앉아서 하면 우리가 또 맞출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렇게 또 맞춰서 또 나오면 됩니다.
네.
네.
예, 뭐 가릴 수 있는 부분은 뭐 이런 걸로 이렇게 다 가리면 되고요.
네. <laughs> 네, 네.
예.
뭐 또 글자로 가리면 됩니다.
음.
네, 맞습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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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저번에 그 발
아.
내 마음은 누가
아.
글자로, 그거는 알아서 가리십시오.
가려주지? 네. <laughs> 네네.
제가 안 보여서 못 가려드립니다.
<laughs>
네, 그렇게 저희가 아무것도 모르는 채로 1년이라는 세월을 지나오면서
음. 네.
네.
참 생애 최초 너무너무 많아요.
네. 예,
네.
세상에.
맞아요.
우리가 지금 이런 옷 생애
맞습니다. 아유, 진짜.
아유, 생애 최초입니다.
최초 이런 걸 입고 돌아다니다니요.
핑크, 핑크.
그러게요.
미친 거죠.
요런 마이크도 최단이.
그쵸.
그러니까요. 또 이게 사람들이 있는 데서 마이크를
그러게요. 네.
네.
켜고 세상에 영상을 찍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감히 어떻게 이런 일이.
맞아요.
그러게요.
예, 꿈에도
맞습니다. 진짜.
네, 맞습니다.
생각을 못했던.
우리가 누가 봐도 찍을 만한 인물이다. 뭐 또 그것도 아니잖아요.
예. 예, 역시 그
미안합니다.
<laughs>
부정의
아,
예.
아이콘, 아, 이거 이제
죄송합니다.
<laughs>
빨리 버려야 됩니다. 예,
회개하겠습니다.
예.
예, 또 우리 새로운 언어.
네. 네, 이 나이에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고맙고 감사하고 용기가 있는 거.
예, 너무 감사하죠. 예, 그냥 순종을 하잖아요?
그쵸?
용기가 나와버립니다.
예, 예, 맞아요. 또 여기
맞습니다.
예,
네.
하나님의 사람을 만났더니
예.
네.
또 이런 즐거운 일이
그래가지고, 예, 어제
그렇죠, 그렇죠.
생겼습니다.
못할 뻔한 거를 밟아가지고 해버렸잖아요.
우리 각자 개인적으로 따로는 못하는 것을 함께
<laughs>
네.
그렇죠.
함으로써,
당연하죠. 예, 그래서 함께라면,
네.
잘할 수, 그렇죠.
예, 함께라면.
함께라면.
아, 그러네요.
그렇죠.
네.
함께라면.
함께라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모두 라면이 아니고요.
아, 네네.
함께라면
함께라면.
예.
기적이 일어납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적의 사람들이 돼서
네.
네.
정말 남들이 부러워하는 그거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순종은 용기를 내게 합니다.
네.
바로 기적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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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안 되면 우리는 또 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아시죠?
네.
예.
대판하면 됩니다.
그렇죠.
네.
대판 교육 받으면 됩니다.
<laughs>
<laughs>
아.
우리 진짜 한 영상 찍을 때마다 두 번에 한 번꼴로 대판하지 않습니까?
네네. 네, 맞아요. 이렇게 입고 나와도
음.
응.
아직까지 누가 이상한 눈초리를 보는 것도 아무도
음.
응.
못 봤습니다. 다 보면은 자기 생각인 것
아무도 안 봐요.
음.
같습니다. 저도 그러고.
그렇죠. 그 속에 누가 있는 거죠?
마귀가 너 그러고 나가면 얼마나 창피한지 알아?
예. 응? 응.
이래 해갖고 사람을 바보로 만들고.
맞아요. 예. 우리 세상에 살 때 그 소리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바보처럼 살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구나.
네. 기죽게 합니다.
이제는 바보처럼 안 살 거야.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러면 뭐를 해야죠?
순종을 해야죠.
순종.
예,
네,
네.
순종하면 됩니다. 순종은 기적이다.
네, 네,
오케이?
네.
네,
예.
예. 우연은 또 하나님의 일하심 아니십니까?
네,
네.
우리가 우연스럽게 만나지 않았습니까?
네,
세상에 애들 문제로 만나가지고
네.
네.
20년을 왔습니다.
그러게요.
네.
세상에나.
네.
세상에나 강산이 몇 번 변한 거예요?
저는 또 언니 따라 언니 친구 만나러
그러니까 괜히 언니 따라왔다가
<laughs>
간다고 따라왔다가 이렇게 또 이렇게
네.
네, 발목이 접혀가지고 이날
네.
예, 땡
이때까지 못 나가고
네,
잡았습니다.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땡 잡은 거죠.
네.
발목이 접힌 게 아니죠.
네.
네.
네, 내 인생에 땡 잡았네.
예. 땡! 예.
네.
세상에. 그 연예인 꿈.
하나님, 저의 발길을 이쪽으로 인도해 주심에
예. 네.
너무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네.
연예인 꿈을 이렇게 이룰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 그러네요.
그러게요.
하나님 아니면
참, 네.
예.
못하십니다.
네.
어머, 해가 쫙 들어옵니다.
이렇게라도, 네, 이렇게라도,
우리를 비춰주는 거죠.
아.
네, 해보니 또 나중에 죽을 때
<laughs>
예.
아마 이 부분에 대한 여한은
음.
없죠.
없을 수 있겠죠.
이 부분만입니까?
음.
네, 하긴 우리는 맞아요.
지금 삶이 계속해서 여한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우리 여기서 진짜 많은 것을 누리고 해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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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정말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네.
저도 옷에 대한 할 얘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좀 얘기 한번
나중에요.
할 얘기
해볼래요?
네요.
하세요.
오늘 거 하나만 해주세요.
네.
예? 예?
오늘 거.
오늘 거요?
예, 오늘 패션.
옷에 대한 할 얘기 많다더니 왜 안
아, 오늘 패션?
예.
하세요? 하세요.
세상에 우리 서기님이요, 걸음이 조금
어, 어.
아,
이상하거든요.
네.
우리가 다 늙으면 아는 게 있어요.
다리가 조금 불편해서. 네.
늙으면 아는 거.
네.
뭐 그런 거 있습니다.
네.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패션쇼 했잖아요.
아니, 늙어서 생긴 거 아닌데요.
그러니까.
그거 노화입니다. 40대에 70대 뭐. 노화.
아니에요. 아니, 그렇다고 해요. 예, 예.
예, 노화.
네.
예, 노화가 좀 빨리 왔죠.
네, 네.
여기는 노화 80, 여기는 노화 70.
네.
저는 노화 제 나이.
어머, 다행이야. 나 언제보다.
그래서 우리 총무님은 이제 저기 한약 먹습니다. 왜냐면 몸을 보신을 해서 60대로 돌려야 되거든요.
아니, 급 우울해졌습니다.
아, 그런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돌아가시면 그때 우울하셔도 됩니다. 아셨죠?
<laughs> 많이 진행되기 전에 하나님 저 데려가시는 거 약속해 주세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한은. 예, 예, 그건 알아서 하실 겁니다.
네, 네, 네.
예, 우리 사명이 끝나면
네.
예.
그냥 안 데려가고 싶어도 데려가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사명 때까지만,
네. 예.
네.
그때 이제 그게 오늘일지 내일일지 알 수 없으나 충성을 다하면
네.
네.
이 땅에서 복을 누리고 천국까지 갑니다.
네.
너무
네.
음.
행복하겠죠?
네.
예, 이제 그런 날을 우리가 기대를 해야죠. 근데
네.
예.
우리가 지금 이야기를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환갑 얘기와 우리 대후사랑
맞습니다. 네. 네.
예.
1주년 이거
네.
네.
얘기를 해야 됩니다.
네.
아, 네.
근데 지금 우리가 지금 다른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 갔다 와야죠, 이제.
삼천포로 빠진 거죠. 삼천포는 저 경상남도에 있는데 우리가 여기
예, 다시 옵시다.
네.
광명에서 삼천포로 빠진.
다시 와서,
네.
네.
나집사는 왜 이렇게 환갑에 집착을 하는가?
네.
네.
궁금하죠?
네.
왜 이렇게 환갑에, 아니, 옛날이야 수명이 짧으니까 또 환갑을 오래 살았다는 그 축하로 했지만 지금 이 세대에 100세 시대에 뭐 환갑에 뭔 그렇게 큰 의미를 두시고 계신지 참 궁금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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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저는 미래를 믿지 않습니다.
음,
아.
내일이라는 날에 내가 쓰러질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죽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럴 수 있죠.
또 뭔지는 모르지만 어떤 사정이 생겨서 환갑잔치를 할 수 없는, 또는 칠순도 할 수 없고 팔순도 할 수 없는 그런
네, 네. 아프거나, 그쵸. 네,
네, 네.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미래는 타인인 거죠.
네, 내 사정이 아니어도 또 뭐 가족이나 주변 사정으로 또 못할 수도 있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뭘 믿는지 모르겠지만
네.
네.
믿음이 있더라고요.
어,
칠순도 할 수 있다.
아.
팔순도 할 수 있다.
음, 음.
아, 네.
근데 저는 믿지 않습니다.
네, 그때까지 내가 뭐 살지 안 살지도
음.
예,
네.
모르고, 내가 그 나이에 살아있다 해도 병원에 누워있으면 못하는 거고, 또 나는 멀쩡해도, 나와 관계된 사람이 너무나 이렇게 거시기 하면 참
맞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네. 뭐시기 뭐시기. 예,
음.
그거 하기가 어렵죠.
어렵습니다.
네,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엄마가 이제 본이었죠, 저한테는.
음, 어머니가 어떻게 하셨는데요?
네.
예, 이제 엄마가 이제 환갑을
네.
네.
아버지하고 한 살 차이라서 약소하게 집에 노래방 기계 갖다 놓고
네. 네.
어, 네.
가까운 친척만 불러서 이제 그날 했습니다.
네.
네.
근데 그런 일이 있으려고 그랬을까요?
네.
어떤 일이
우리
어떻게
있었는데요?
엄마가 세상에
됐어요? 네.
네.
그렇게 신나게 춤을 췄습니다.
네.
아.
세상에 놀라웠어요. 우리 엄마는 절대 춤을 추지 않습니다.
네.
예.
근데 그날 춤을 많이 추셨습니다.
음, 네. 한잔 하셨었나?
어.
예, 한잔은 하시죠.
네.
예.
그쵸. 좋은 날인 게.
그러고 나서 그 해에,
예.
네.
예, 중풍이 왔죠.
아.
아이고, 그래도,
그때 제가 뭘 깨달았겠습니까?
아, 사람은 한치 앞을
아, 이런 거구나.
네.
예, 네, 맞습니다.
모르는구나. 그나마 그때 그렇게 여한 없이 놀아보신 게 참 얼마나 다행이었을까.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 제가 그걸 봤는데
음, 네,
네.
깨닫지 못한다면
네, 네,
네.
바보죠.
예.
음,
그래서 저는 이제 환갑은 꼭 한다.
예.
네, 음,
이런 주의였습니다.
아.
그래서 굳세게 밀고 나와서
네, 네,
네.
드디어 환갑이 됐습니다. 그래서
네,
네.
제가 이렇게 환갑잔치를 상으로 거대하게 하지 않지만
네, 네, 네,
네.
영상으로 거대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덕분에 저희들도 함께 잘 누리고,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만약에 하나님이 대후사랑을 주지 않았다.
네.
네. 네.
그러면 또 의미가 또 얼마나 축소가
아,
그랬겠죠.
됐겠습니까?
뭐 하루 정도 밥 먹고 뭐
그러네요. 네, 네. 예.
예, 그렇죠.
노래방 가고 거시기
영상을 찍을 수가
음.
머시기 하면 그렇죠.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 후니정님이 세상에 우리한테 그 영상을 맡겨주시는 덕에
음, 음,
네.
우리가 여기까지 왔지 않습니까?
맞아요.
아이고.
말씀 듣고 보니 참 이렇게 영상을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주신 것이 우리한테 물론 이렇게 함께 하다 보면 늘 기쁘고 좋지는 않지만 네, 네, 순간순간 좀 부딪히는 것도 있긴 하지만 그거는 어쩔 수 없는 또 가정이고, 예, 거기서 네,
네. 네. 그쵸. 하나의 일이 있잖아요. 예, 계속 흔드십니다. 어지럽습니다. 예, 예, 예. 이게 모든 모임이 소비로만 되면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는 소비를 통한 소득이 있지 않습니까?
네,
아, 네네네.
그죠? 우리의 자기개발.
네.
네,
네.
예, 그리고 생애 최초
네,
네, 네.
겁나 많습니다.
예, 세계 최초가 진짜 많습니다.
돈을 투자했는데 돈보다 훨씬 큰 게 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 싸움을 해가면서도
맞습니다. 네, 네,
네.
여기까지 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리고 우리는 계속 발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것도 뭐 그 싸움이라는 게 뭐 세상적으로 원수지고 미움을 만들고 이런 싸움이 아니라 우리는
예, 예, 그렇죠. 성장을 위한
네, 맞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어떤 부분에서 잘 싸워서 잘 딱 마무리해서 앙금 하나도 없이 그걸 할 수 있는
영적 싸움이죠. 예, 예, 맞아요.
네.
어쨌든
그 싸움하면 능력이 생기지 않습니까? 순종의 능력.
생기죠. 그렇죠.
분명히 못하던 능력이 생깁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이
인내 하나.
할 수밖에, 할,
<laughs>
옷 못 입을 뻔 했는데 어제
그죠, 그죠. 할 수밖에
예.
밟아버려 갖고 오늘
네.
맞습니다. 할 수밖에
입어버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없는 힘이 만들어지는
지금 찍,
예,
거죠.
찍, 찍 소리도 못하고 입고
그쵸.
예, 찍
왜?
있습니다.
못합니다.
그 싸움보다 차라리
네.
예,
순종하는 게,
네.
찍소인데 이제 찍 못합니다.
네.
<laughs>
<laughs>
<laughs> 아니, 진짜 인내 하나님이 맞으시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죽겠습니다.
네.
네,
참말로. 우리 하나님이야 다 아시니 얼마나 인내하시기가 좋으시겠습니까?
네,
네.
모르는 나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네. 아우, 아우.
네, 아, 네, 네, 아,
죽겠습니다. 언제 끝날지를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도 어쨌든지
반성합니다.
미안합니다.
네.
예, 몇 시간의 그 여정을 거쳐서
네.
네,
해결이 돼가지고 찍 못하고 이 옷을 입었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시키는 거 다 합니다.
근데,
예.
네.
네, 이렇게 앉아있을 때는 이 색상이 너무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예,
세상에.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세상에 나집사가 이런 걸 입다니.
네, <laughs>
<laughs>
선머심애가, 응?
참, 1년 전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패션의 이
그러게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색깔, 네,
그렇습니다. 중요한 건요,
맞아요.
네.
이런 걸 입고 길거리를 다닌다는 겁니다. <laughs>
<laughs> 이 가방은 어떻고요? 이 가방.
그러고 보면요.
장롱 속에 있던 이 가방.
네. 그리고, 어디든지 어쨌든 하나 이상일 때는 그 대표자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 참 밑에 사람들도
예, 예. 그렇죠.
네.
많은 변화가, 좋은 변화, 네.
예, 자동 변화죠, 자동 변화.
그래서 좋은 리더를 만나야, 네네.
안 하면 안 찍어줍니다. <laughs>
<laughs>
<laughs> 아, 찍히고 싶습니다.
이제 영상 욕심이 생겨갖고
예, 예.
찍히고 싶대요.
순종이 됩니다. 순종이.
아, 예.
세상에 웬일입니까?
찍히고 싶습니다.
어저께 등짝 한 대 맞더니 정신이 번쩍 들었나 봅니다. <laughs>
세상에 서천역 이후로 이제 몸 개그
여기
네, 네, 네.
개발할 모양입니다.
조심하세요. 다음에는 우리 손이 아프니까 저기 손님 좋은 어떤 사람을 구해서 한 대에 10,000원 주고
살 좀 빼야 돼. 네.
있잖아요.
때려.
아니 있잖아요. 한 대 맞으면 정신이 번쩍 드는 그 영화 주인공 있죠?
그러니까. <laughs> 네네. 거기.
아, 거기?
그분 마버시기.
아, 그분이요?
예,
네.
네네.
그분한테 맞으면 진짜
네.
<laughs> 맞습니다.
끝장납니다. 한 방에 맞습니다. 한 방.
<laughs> 맞습니다.
근데 저도 뭐 그 정도의 괴력이 있는지 어제 한 방으로 끝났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제가 말했었잖아요.
네.
저번에 언제 영상에서
네.
네.
이렇게 한번 때리고 싶다고.
네.
네.
근데 하느라 계속 못
예.
결국은
때렸는데
네.
맞았습니다.
결국 이쪽에서 대신 예, 고객님이셨잖아요.
대신 맞았습니다. 네. 예, 맞아요.
네, 네.
예,
맞아도 쌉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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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렇게 네
덕분에 저도 어디 한 대 팼습니다.
맞아야 되는데 한 대 거꾸로 팼습니다.
아니, 아, 그렇게 좋았어요.
다음번에는 저렇게
연습하십시오.
네.
예.
예, 준비를 단단히 하고 오겠습니다.
집에 가서 이제 여기 이제 쿠션 놓고 연습해야겠습니다.
네.
촥, 촥.
<coughs> 아, 너무 놀라서 기침이 납니다.
한 대 맞으면 정신이 반짝 들도록. 네. 다음에는 여기를 벗겨놓고 여기다 물을 좀 묻혀서.
예.
<laughs> 촥.
권장치입니까?
그러다 내가 맞을 짓 하면 안 되는데.
아니, 어제도 아팠습니다.
그건 두 대 맞아가지고 그래도 정신 차렸으니까 얼마나
<laughs> 네.
진짜 셌어요, 어제.
감사합니까.
네, 네, 네.
제 거 셌습니다. 이거 이 사람 건 조금 뭐 나는 온 힘을 다 실어
예.
네, 네, 그쵸,
마음을 실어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예.
그쵸.
예, 그간에 맺힌 것이 겁나
그간 맺힌 것을, 예.
네.
많거든요. 아니 한 방에 실어버려가지고 하나님이 철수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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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얼마나 거시기 했으면 손목까지 아팠어요.
그러니까요.
세상에 시통크림 바를 뻔했습니다. <laughs>
<laughs> 맞은 사람보다 팬 사람이 더 치료받을 뻔했습니다.
더 아파요.
근데 어제 밤에 팬 사람들이 잘 주무셨나요?
우리는 잘 잤습니다.
네, 맞은 인간 더 잘하던데요.
맞은 인간이 그렇게 잘 자죠. 원래 그 뭐 때린 사람은 못 자는데 때린 사람도 잘 자고 맞은 사람도 잘
<laughs> 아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다음에 해가 막 쫙 들어오니까
네.
네.
약간 더운 맛이 있습니다.
예. 예, 제가 시원한 커피 한 잔 쏠까요?
아유, 아니요.
<laughs>
지금 배가 부릅니다. 자꾸 이제 은혜를 받았는지 그 지갑이 열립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아니,
뭐 밥을 산다는 둥,
네.
지갑에
커피를 산다는 둥.
네, 네, 네.
저기 카드만 있습니다.
예, 우리는 뭐 카드만 됩니다.
<laughs> 네, 네.
우리 하나님은 카드 이상 안 주셔가지고,
예.
어차피 털어봤자 현금은 다 없습니다.
예.
예, 카드밖에 없습니다.
<laughs>
할부 인생이라서요.
요즘에 할부는 잘 안 합니다. 그냥 일시불로 긋고 있습니다.
<laughs>
네.
겁나 많이 나오죠.
그러겠네요, 진짜.
예,
음,
네.
놀랍습니다. 놀랍습니다.
예.
그걸 보고도 제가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한다는 게 더 놀랍습니다.
네. 네.
그러게요.
그 정도 뭐 그만할 듯도 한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네.
우리가 그 영상 이야기를 좀 더 해야 되는데 영상에 얽힌 이제
네.
네.
추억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세상에 이야기방 할 때는 아까 얘기했고요.
참. 네.
노래방 얘기할까요?
네.
네.
노래방이요?
예.
네.
네.
그 노래방 할 때도 마찬가지로 여름이었잖아요.
예.
네.
세상에. 그 더운데 문
맞습니다.
세상에 뭐,
다 닫고,
문 닫고.
그러니까요.
예, 그 녹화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연습을 하죠, 이제.
예.
그쵸.
그러면 이제 몇 시간을 연습을 합니다.
음, 음,
예.
세상에 내 목소리가
음,
네.
어떤지를 잘 몰랐는데 녹음을 하잖아요.
음, 네.
네.
들어봅니다.
예.
음,
어머 세상에 생 목소리가 납니다.
네.
그 목소리로 노래방에서 노래하고 노래를 잘한다고.
네.
<laughs>
세상에 제가 그러고 살았더라고요.
네.
음.
거울을 본 것 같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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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신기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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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가 되어갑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노래가 만들어지는 느낌.
네. 음.
만들어지는 거 맞나 봅니다.
예.
예.
이 얘기를 하니까 또 딴 얘기가 생각이 나네.
예.
그 가수 그 띵띵띵 김은국이가 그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땡땡땡 하고, 땡땡땡 하고 그렇게
그저께인가 들었습니다.
예.
네.
이름을 대시면 됩니까?
가수라고
<laughs> 예.
예.
그냥 목소리가 타고나서 잘하는 게 아니다. 그 사람들 한 곡을 가지고
음.
예.
그냥 막 수백 번을 연습을 하고, 그리고 그 노래가 뭐 예를 들어서 수년 전에 나왔고 늘 불러도 이 노래 부르는 그 무대에 예약이 되면 그거를 계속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포지션에 또
음.
연습한대.
연습을 해보니까
음.
계속하고 그 부르기
음.
짧지만
네.
직전까지도 계속 그거 연습을 한대.
알 것 같았어요.
예. 맞아요.
그래서 잘할 수밖에 없게
예. 예.
예.
맞아요.
만들어진다 하더라고.
집사님도 연습만이 살 길이다 하고서
어, 그치.
근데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연습 많이 했습니다.
가수분들도 자기가 안 부르는 노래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있죠.
이게요, 연습해도 안 됩니다.
음, 그쵸, 맞아요.
음, 음.
그리고요, 또 첫음 들어갈 때
응, 네.
네.
이 발음이 이상한 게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게 안 될 수가 없어요.
음,
아.
하고 어느 부분은 잘 나오고 어느 부분은 안 나오고 이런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참 노래를 40년 동안 좋아했는데 세상에 제가 노래에 대해서 그렇게 좀 더 연구해보고, 아, 이렇게 가수분들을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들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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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예.
예, 앞으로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쓰실지는 모르지만
네. 음, 음,
네.
이제 또 이제 좋은 방향으로 인도하셔서
네, 네,
네네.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덕이 되게
네.
음, 네,
저는 하실 줄 믿습니다.
아, 홍익인간이요?
예, 홍익인간입니다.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예.
예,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라.
네,
네, 네.
예, 우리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또 담겨 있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노래방도 그렇게 긴 시간, 정말 1년이라는 시간을 이렇게 노래 연습을 하면서 여기까지 왔고,
음,
네.
우리 이야기방도 정말 될 것 같지 않았지만,
네,
네.
그렇게 세상에 이어서 세상에 특별방송을 3개나 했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세상에 특별방송 하라니까 특별방송도 어떻게 한다냐
예. 네.
음,
하고 하면 됩니다.
네,
예.
참 신기하죠.
이거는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음.
네.
봐도 안 믿어지죠?
네.
예, 안 믿어집니다.
네.
예.
집사님이 하면 우리도 합니다.
네.
예.
예.
그쵸.
아무튼
네.
예.
저희가 우리 훈이장님을 만난 이후로 정말 많은 변화를 일단 이렇게 외형적인 거, 예, 옷, 외형적인 거, 또 전혀 예술 쪽으로, 예능 쪽으로 관심도 없었던 우리가 뭐 그런 쪽으로, 그런 쪽으로도 하고 또 세상에 이렇게 여행도,
예. 그렇죠. 새로운 인생. 아니에요. 관심이 있었어요.
네.
응?
네.
그러니까 이제 그 하나님이 우연하게
한 달에 한 번씩 여행도 하고.
네.
그 가수 후니정님을 만나게 했잖아요.
네.
그러면서 저희들의 인생에 새로운 문이 열린 거죠.
그리고
음.
예.
생각해보니 그냥 각자가 마음속에 품었던 그 예전의 소망들이 그냥 이걸 계기로 이렇게 이루어 주신 것 같습니다.
있었어요. 다 나오죠. 예. 그러니까 TV 속에
예, 예.
네, 네.
그 인생이 있잖아요. TV 속 인생.
네, 네, 네.
네.
우리가 다 그걸 꿈꿨잖아요. 우리가 솔직히 호텔 하면 생각하는 그 TV에서 본 겁니다.
네, 네, 네.
여행
그렇죠.
맞습니다.
생각해
네.
그렇죠.
보십시오. 다 TV에서 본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소망하는 모든 것은 TV 속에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려면 우리가 어디로 들어가야 됩니까? 화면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아, 저기 속에요.
아,
네, 저기 지금 화면 속에 들어가잖아요,
네.
우리 저기
지금.
예.
나오잖아요.
네, 저기 이겁니다, 바로.
네, 네. 예.
그래서 TV 속 인생이 있습니다.
네,
예.
근데 남들은 TV 속 인생만 있잖아요.
예.
네,
우리는 TV 속 인생과 TV 밖 인생이 거의 비슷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그잖아요?
맞는 것 같아요.
솔직히
꾸며지지 않고.
네. 예.
드라마 때 입은 거를 도로를 입고 다니겠습니까?
네.
맞네요.
응, 근데 우리는 도로를 입고 다니지 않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우리는 한번 TV 속에 나오면 그 다음에 내 겁니다.
음. 어머, 좋아라.
그쵸.
그쵸?
우리 어제 이런 거 입고 광명 여기 막 쓸고 다녔습니다.
예, 막 돌아, 그 하면은 이거 소리 나죠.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앞으로 계속 입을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네.
동네에서도.
네네.
예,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입을 예정입니다.
<laughs> 네네.
예.
입을 수는 있습니다. 예, 근데 동네에서 뭐 어쨌든 일 가는데 뭐 입을 분위기가.
예. 어쩌고 가시죠. 예. 아니, 일 갈 때 말고 광명 올 때 입으면
네.
네, 알겠습니다.
됩니다. 예.
그러면 되겠네요.
네네.
예.
네.
그럼 저는 어디 갈 때 입어야 되나요?
저기 영화 보러 갈 때 입으면 됩니다.
영화 보러 갈 때네.
아, 영화 보러 갈 때.
예.
걱정하지 마세요.
예.
네.
또 우리는 뭐 그냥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갈
<laughs>
네.
곳이 많습니다.
네.
네.
아, 네네.
예. 그래서 세상에 그 여행이 싫어하는 저의 병을 고치셨잖아요, 하나님이.
음.
그러게요.
음.
세상에 전국을 쓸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뭐 그런 모든 것을 종합해 보면 또
네. 그러고 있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또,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나.
네. 어머, 모르셨어요?
음.
봐봐요. 이 연예계 쪽, 어쨌든 이런 거 하는 것도 전에 내가 어쨌든,
예, 원했죠.
음.
했고, 또 여행도 그렇고, 또 사실 이런 패션도 나 혼자 저기 해서 그러지, 내가 뭐 이렇게 거시기 머시기 늘어지고 어쩌고 해갖고 내가 안 입은, 난 사실 이런 거 막 입고 싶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원했었죠. 입고 싶죠. 네.
아, 그랬어요?
아유, 뭐 이 얘기를 들으면서도 몰랐군요.
어.
저는 다 알고 있었습니다.
어쨌든요. 아, 네.
아, 네.
예.
어쨌든 뭐, 그랬습니다.
없는 거를 이루진 않습니다.
그래서 네,
하나님.
그럼 저는 이제 생각은 잘 안 나지만
예.
음,
저도 모르게
예.
음,
이런 소원이 있었나 봅니다.
있었죠, 당연히.
네.
음, 음, 음.
그렇게 자꾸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예.
있었겠죠.
아, 네.
뭐 그냥 차마
방송인?
예.
저처럼 본인만의 거시기 머시기 한 것 때문에 못했지만 누군가 그렇게 입고 있는 걸 보면 부러워했고 뭐 그랬다는 거는 맞습니다.
예, TV 속 인생을 부러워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TV 속 인생을
그랬었나
네,
부러워하죠.
봅니다. 네.
근데 단지 용기가 없는 거죠.
네,
네.
그쵸.
예.
네,
그 우리가 뭐 패션쇼를 안 합니까?
아, 예.
음,
그러네.
토크를 안 합니까?
네.
노래를 안 합니까?
네, 네,
그죠?
세상에.
여행을 안 합니까?
네,
뭐 소원 중에 안 이루어진 거 있습니까?
어머나, 웬일이야.
네. 웬일이니.
다 이루어졌죠.
네.
예.
예전에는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뭐 소원 그러면 마치 도깨비가 금나오라 뚝딱 해서 <gasps> 막 그냥 돈이 갑자기 막 돈이 생겨 로또가 되고 또 막 이렇게 뭐 안 이쁘고 안 건강했던 몸이 어느 날 막 거시기 뭐시기 해서 턱 자고 일어났더니 오 건강해져서 막
예. 예. 하면 되는 줄 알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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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막 그런 거를
음.
그런 게
우리가 생각을 했었죠. 근데
음.
그런 게 이루어져야 소원 성취가 됐다고.
이렇게 삶 속에서 어머, 우리가 많이 떠들었나요?
응, 응.
제가 소리를 키웁니다.
네. 이제 집에, 이제
아.
이제 그만하라는 뜻이겠죠?
그만하라네요. 네, 네,
아, 예.
예, 이제 여기까지 하고 편집해서 뭐 이제 또 만들면 되겠죠?
네, 네,
예.
네.
음,
어쨌든 인사를 해야 되는데,
네,
네.
자, 인사를 해봅시다.
네,
그 음악 소리가 갑자기 커지면서
네.
네,
세상에 우리한테 이제 그만하라는 사인이 왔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1주년 기념, 어머나 또 소리가 줄어들고
네,
<laughs>
커지고 분간을 못 하겠습니다.
네, 네,
네.
1주년 기념으로 광명 테이크 호텔에서 이렇게 진행해 봤습니다.
네,
네.
우리 하나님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후니정님, 얼마나 후니정님 때문에 저희가 좋은지 아신다면 다
네,
네.
미안하셔도 됩니다.
네.
저희 진짜 행복합니다.
예.
네,
은혜 평생 잊지 않고 갚아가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언젠가는 저희와 함께 이런 자리에서 토크도 하고 식사도 같이 하고 이렇게 이제 가수 후니정과 팬클럽 대후사랑이 함께하는 그날이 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네, 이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